날씨가 참 많이 포근해졌습니다. 개나리가 폈다는 소식도 들리고 또 이제 목련이나 벚꽃도 곧 피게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풀리게 되면 겨우내 요긴하게 입었던 겨울 내복을 이제 슬슬 정리할 준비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마 미국에서 자라난 자녀들은 빨간 내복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잘 모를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는 직장에 들어가서 첫 월급을 받게 되면 빨간 내복을 사서 부모님께 그동안 키워주시고 뒷바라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을 전달합니다. 사실 내복 말고도 감사의 마음을 전할 만한 다른 선물들도 꽤 있을 텐데 왜 하필 내복을 선물하게 되었을까요? 그것도 빨간 내복을 말입니다. 궁금할 때는 인터넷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100% 다 믿을 수는 없지만 검색을 해보니까 1950년대 후반부터 빨간 내복을 부모님께 이렇게 선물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빨간색을 선호했던 이유는 한마디로 그게 최첨단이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당시의 염색 기술로 빨간색이 제일 세련된 색깔이었기 때문에 빨간색의 내복을 선물을 했고, 또 이 빨간색이라고 하는 것이 복과 건강을 가져다 준다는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부모님 복도 받으시고 건강해 주십시오 하는 의미로 빨간색 내복을 선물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굳이 내복을 선물했던 이유는 사실 전혀 예상을 못했습니다. 내복을 선물했던 이유는 비싸서라고 합니다. 당시에는 내복이라고 하는 것이 꽤 고가였고 오늘날로 얘기를 하면 부모님께 명품을 선물을 해드린 것이었다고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아주 고가였지만 마음을 다해서 실용적인 내복을 선물해 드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이제 사회 첫 발을 내디딘 자녀들입니다. 모아놓은 돈이 있을 리도 없고 여러모로 버거웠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을 다해서 고가의 내복을 선물했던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지금 목돈을 들여서 고가의 선물을 해드려도 다음 달에 어떻게 되죠? 이제는 월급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첫 번 월급을 받았으니까 두 번째 월급도 있고 세 번째 월급도 있을 것을 아니까 소망 가운데에 무리를 해서라도 부모님께 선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바울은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 예수님으로 시작해서 두 번째, 세 번째 열매가 맺히기 시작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베드로전서 1장 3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했습니다. 우리가 몇 번째로 부활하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첫 열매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틀림없이 그렇게 부활하게 될 것이라는 산소망이, 헛된 소망이 아니라 산소망을 갖게 된 것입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으로 인하여서 산소망 가운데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이 부활이 우리가 믿을 만한, 믿을 수 있는 그런 사실인가 하는 점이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우리가 믿는 이 믿음에 대한 확실한 근거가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헛된 소망을 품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믿음의 확실한 근거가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오늘 새벽 기도의 시간에 설교했던 내용을 잠시 언급을 요약을 해드리면, 우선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부활하셨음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신약 성경에는 모두 11차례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도들에게 나타나셨다라는 기록이 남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직접 나타나시는 이 방법 말고 부활의 경험을 한, 부활을 목격한 그 증인들의 증언을 통하여서 그 말을 믿고서 새롭게 부활의 증인이 되는 미련해 보이는 이 방법을 선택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4절의 말씀을 화면을 참고하셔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더라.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동안 고생했다, 위로했다, 힘들었다, 이제 다 잘 될 거다 위로해 주신 게 아니라 나타나셔서 뭐부터 하셨다고요?
꾸짖으셨습니다. 책망하셨습니다. 그런데 책망의 내용을 보면 왜 나를 못 믿지? 내가 살아났는데 왜 살아난 나를 못 믿어? 이것을 꾸중하신 게 아니라 무엇을 책망하셨다고요? 아무개가 말해줬는데 왜 못 믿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다른 성도들의, 다른 증인들의 그 증언을 믿지 못한다는 그 사실을 책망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부활을 목격한 다른 사람들의 그 말을 믿지 않음을 꾸중하셨던 것입니다. 아마도 이것은 이제 승천하셔야 하는데 승천하신 이후에 일들을 고려하셨기 때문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증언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그 증언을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이유 두 가지를 두 목사님의 책을 인용하면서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성경의 기록들이 믿음직하기 때문입니다. 최소한 직접 두 눈으로 목격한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증언했던 것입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6명의 사도가 증언을 했습니다. 마태와 마가, 누가와 요한, 그리고 바울과 베드로가 자신들이 직접 눈으로 목격한 그 부활하신 주님에 대해서 기록으로 남겼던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주님의 부활을 목격한 제자들의 증언이 확실하고 신빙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증언이 지난 2000년 동안 역사 속에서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까지 그 누구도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다, 거짓으로 꾸며낸 사실이다 라는 이 사실을 입증해내지 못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요, 역사 앞에서는 숨길 수가 없습니다. 역사 앞에서 진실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일본만 해도 어떻습니까? 문서 위조를 했는데 숨기고 숨기려고 아무리 노력을 했는데도 결국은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일본의 총리가 아주 난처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사람들은 남들보다 뛰어났다 할 수 없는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만약에 목격하지도 않았던 일들을 거짓으로 서로 입을 맞추고 말을 맞추어서 꾸며냈다면 불과 며칠 지나지 않아서 그 거짓이 만천하에 드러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이 사실을 증언하며 결국 어떻게 되었죠? 대부분이 다 순교하였습니다. 물론 사람들은 자신이 가치 있다, 소중하다 생각하는 것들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걸기도 합니다.
이것이 귀하다 믿는 것을 가지고 자신의 생명을 희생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명백히 거짓말이라는 것을 알면서, 이것이 거짓이라는 것을 알면서 이게 거짓이 아니고 사실이다 주장하면서 죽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이 자신에게 물질적인 성공이나 명예나 권력을 가져다 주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조롱을 당하게 되고 핍박을 받게 되고 심지어 죽음까지도 초래하게 되었지만 첫 번째 그 부활의 증인들이 결코 부활을 부정하지 않았고 그들에게서 죽음까지도 그 부활의 증언을 바꿀 수 없었다라는 사실은 그들이 틀림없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고 그들의 증언이 진실함을 증명해 주는 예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증언을 믿은 신앙의 선배들을 통하여서 이 부활의 복음이 오늘 우리에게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부활의 복음 앞에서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완고한 마음을 버릴 것을 요구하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가 아니라 부활의 증인들의 그 증언을 듣고서 믿을 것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서 증인들을 통한 주님의 십자가와 그 부활의 증언을 듣고 확신하며 이제는 새로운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알고 믿는 데서 그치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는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제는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살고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우리 자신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사람으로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살아있는 사람으로 여겨야 합니다. 오늘 본문 11절의 말씀을 함께 다시 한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보시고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생명과 죽음에 대한 통일된 정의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뛰고 있는 심장이 멈추게 되면 죽었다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는 심장이 뛰고 있어도 죽었다라고 정의하는 경우가 생겨났습니다. 사람의 뇌가 죽게 되면 뇌사라고 하죠. 뇌가 죽게 되면 심장이 뛰고 있어도 죽었다라고 정의를 하게 된 것입니다. 아마 장기 기증과 관련해서 죽음의 정의를 새롭게 할 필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 성도는 이렇게 바뀔 수 있는 세상의 정의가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생명과 죽음의 그 정의를 붙들어야 합니다. 성경은 생명과 죽음을 관계로 규정을 하고 정의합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있으면 생명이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끊어지고 단절되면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그 관계의 단절이 곧 죄이고 죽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우리 자신만 보면 우리는 이 죄에 대해서 죽은 것 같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죄는 작은 유혹만 있어도 쉽게 반응을 하고 쉽게 넘어지는데 말씀의 열매는 너무나도 우리 삶 가운데 더디 열매 맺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우리의 현실을 보면 정말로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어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에 대해서 산자인지 확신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의 구원은 우리에게 기초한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 기초하고 있다는 사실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누구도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는 끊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11절 말씀에서 여길지어다 라고 명령하고 있는 이 말씀은 인정하다, 그렇게 간주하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왜 사도 바울이 너희는 죄에 대해서는 죽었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살았다라고 믿어라, 확신을 가져라 이렇게 권면하지 않고 그렇게 생각해라, 그렇게 간주해라, 그렇게 여기라고 권면을 했을까요? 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구원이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이 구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순히 우리가 믿고 확신할 성격의 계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인정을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그 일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내면을 한번 들여다보시기를 바랍니다. 솔직히 그렇게 믿을만한가요? 여전히 죄의 영향 아래 살아가면서 의의 열매는 별로 맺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나를 봐도 그렇고 옆을 봐도 그렇고 주변을 봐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그 사실을 인정할 때에 우리는 용기를 낼 수 있습니다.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해주실 것을 인정할 때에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낭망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마음에서부터 먼저 인정을 해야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고, 생각에서부터 인정을 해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자 하실 때에 쓰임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도요, 내가 하고자 하는 자기 의지가 가득 살아있을 때에는 낭망하거나 시험에 넘어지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교회를 향한 약속을 반드시 성취해 주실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때까지 말씀과 기도로 인내하며 기다렸다가 하나님께서 마침내 움직이기 시작하실 때를 믿음으로 깨달아 그 역사에 동참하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마침내 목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사람은 인정을 해야 그제서야 행동이 따라옵니다. 행동이 변하게 됩니다. 잘못을 인정해야 잘못된 행동에서 변화될 수가 있습니다. 스스로 잘못을 인정하지 못하고 스스로의 잘못을 수긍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아무리 옆에서 조언을 하고 권면을 해봐야 오히려 역효과만 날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에 대해서는 죽었다라고 인정을 해야 우리는 비로소 죄의 영향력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살아있다라고 마음에서부터 인정을 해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화답을 하고 응답을 하며 하나님의 말씀의 열매를 맺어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앞서 생명의 정의는 관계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범죄한 아담과 하와는 범죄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미 단절되고 끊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실 때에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고 말았습니다. 이미 하나님 앞에서 그들은 죽어 있었던 것입니다. 볼일이 있어서 맨하탄에 나가게 되면 많은 사람들을 스쳐 지나가게 됩니다. 워낙 시끄러워서 동행한 일행들과 대화를 할 때에는 자연스럽게 목소리를 높이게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뒤에서 큰 소리로 뭐라고 말하는 그 목소리에는 우리가 반응하지 않습니다. 시끄러워서 잘 들리지 않아도 옆에 사람의 말들에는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이해하고 헤아리고 반응을 하려고 하지만 아무리 크고 또렷하게 들려도 우리와 상관없는 관계의 사람들이 하는 말에는 돌아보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관계 있는 사람이라고 인정하거나 나와 상관 있는 일이다라고 인정하는 그 순간 우리는 소리에 반응을 합니다. 우리의 행동이 뒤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수없이 많은 설교를 들어오셨죠? 그런데 그렇게 많은 설교를 들으면서도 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렇게 더디 자라나고 있을까요?
혹시 설교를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직 제대로 인정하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요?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해도 내 삶 가운데 왜 이렇게 믿음의 열매는 아직 맺히지 않을까요? 혹시 말씀과 기도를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요? 성령의 충만을 그렇게 간구하면서도 왜 우리는 성령의 교통하심과 그 풍성한 사랑의 교제를 아직도 경험하지 못한다 여기는 것일까요? 우리가 아직 그리스도의 한 몸이고 한 지체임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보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을 인정해야 합니까? 구체적으로 무엇을 인정해야 합니까? 그것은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죄에 대해서는 죽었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살아있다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경꾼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구경꾼으로 남아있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셨구나. 못 박혀서 피 흘리셨구나. 예수님께서 그렇게 조롱과 멸시를 받으셨구나. 이런 생각만 하며 십자가에서는 정작 한 발짝 두 발짝 떨어져서 초점 없는 눈으로 구경만 하지는 마십시오. 예수님과 함께 그 십자가에 우리가 매달렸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나도 못 박혔고 예수님과 함께 나도 나의 피를 흘렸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그 십자가에서 나도 그날 죽었습니다. 이 사실부터 인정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십자가의 예수님과 나를 바꾸는 것이 믿음이다라고까지 고백을 했습니다. 죄가 아무리 나를 자극하고 나를 유혹해도 내가 죄에 대해서는 죽었다라고 인정을 하면 반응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죄의 열매를 맺어갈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죄의 종으로 살아갈 이유도 없습니다. 죄와 사망의 법이 더 이상 우리를 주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죽었다 인정하며 죄에 반응하지 않는 것 사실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힘든 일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는 잘 합니다. 나와 상관없으면 우리는 잘 무시합니다. 배우지 않아도 훈련받지 않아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 죄에 대하여 죽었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인정하십시오. 그러면 죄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6절 말씀에 보시면 옛사람과 죄의 몸과 그리고 죄의 종노릇이라고 하는 이런 악순환의 3종 세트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과거 하나님을 모르는 옛사람이 죄를 짓는 것에 길들여진 죄의 몸으로 죄의 종노릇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니까 죄를 짓고 죄를 지으니까 죄의 종으로 죄에 끌려다니게 되어지고 그렇게 범한 죄로 말미암아 점점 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악순환에 악순환을 거듭하는 것이 주님의 십자가 이전에, 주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우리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에 이 악순환의 고리가 끊어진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주님의 보혈이 이 고리를 다 녹이고 다 끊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인정할 때부터 우리는 이 부활의 능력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제적으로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 산자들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하나님을 향하여 산자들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은 언제나 함께 합니다. 십자가로 죽으면 하나님께서 주님과 함께 반드시 우리를 살리십니다. 그리하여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해서 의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그 빨간 내복을 다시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에는 빨간 내복이 그렇게 고가의 제품도 아니고 오히려 사람들의 웃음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사람들을 웃기기 위해서 코미디언들이 빨간 내복을 입고 등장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자녀들은 첫 월급을 받아서 부모님께 빨간 내복을 선물하려고 합니다. 그 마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자녀들은 자신의 선물을 입고 추운 겨울에 따뜻해 하실 부모님을 생각하며 이 선물을 준비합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부모님이 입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 빨간 내복에 자신이 들어가 있는 마냥 따뜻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님들이 이러한 자녀들의 마음을 인정하는 순간 마음과 마음이 통하고 모두가 행복한 순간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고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인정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인정하지 않으면 억지로 나를 변화시키지는 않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내가 인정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은 말씀으로 나를 새롭게 하십니다. 부활을 믿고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내가 하나님에 대하여 산자로 여길 때에 부활의 능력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언과 그 약속의 말씀대로 우리 자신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로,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에 대하여서는 살아있는 자로 여기십시오. 그리하여 부활 이후에 더 이상 죽음으로 협박하는 것은 아니지만 여전히 끈질기게 미혹하는 죄에 대하여서는 철저하게 죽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당신의 뜻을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살아 풍성한 믿음의 열매를 맺고 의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